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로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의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의 근래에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날 아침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바로 같은 날, 곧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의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 그들 중 두 사람이, 곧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사람들 중에 두 사람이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라는 곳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나중에 예수님을 깨닫게 되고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다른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에 관한 소식을 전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던 바로 그 하루 동안의 기록이지요. 저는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두 가지 질문이 떠오르곤 합니다. 하나는 이들은 왜 엠마오로 가고 있었을까라는 질문과 다른 하나는 이들은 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왜 엠마오로 가고 있었을까요? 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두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왜 엠마오로 가고 있었고 왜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없었을까요? 우선 엠마오로 가던 이유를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시기는 이스라엘의 유월절 축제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죄인 중 한 명을 놓아주는 관례가 일어났던 때이기도 하지요. 율법에 따라 유대인들은 일 년에 세 번 하나님께 나와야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으로 와야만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쩌면 이들은 절기를 지키고 이제 다시 자신들이 살고 있던 곳으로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는 그런 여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저는 이 모습이 우리가 팬데믹 이전에 주일이면 교회 건물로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 간에 교제한 뒤에 돌아가는 길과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일상을 떠나서 교회라는 이 건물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교제를 하는 특별한 경험을 마치고 다시 돌아가는 그 과정 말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을 비롯하여 몇몇 분들께서는 지금도 그런 경험을 계속하고 계시지만 팬데믹의 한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은 그리워하는 그런 일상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일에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시는 길에 어떠한 느낌과 어떠한 감정으로 돌아가셨나요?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길, 힘차게 살 것을 다짐하며 기뻐하시는 길이셨나요? 아니면 지켜야 하는 의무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간다라는 뿌듯함, 혹은 그냥 무덤덤함의 마음이셨나요? 아니면 불편함과 고민을 가지고 돌아가는 길이셨나요? 교회 건물에 공동체로 함께 모였다가 돌아가는 그 모습에, 그 상황에 느끼는 우리의 감정은 우리가 공동체로서 어떠한 시간을 보냈는지 설명하는 스냅샷과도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어떠한 모습이었을까요? 십사 절을 보시면 그들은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고 합니다. 일어난 일들, 바로 그리스도가 붙잡히시고 고난당하시고 죽으셨던 일들입니다. 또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은 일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마음과 감정이었을까요? 십칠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다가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들은 슬픈 기색으로 길을 멈추고 대답했습니다. 즉 이들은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안타깝고 침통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이지요. 십구 절을 보시면 이들은 예수님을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고 생각을 했고, 또 이십일 절에 기록된 것처럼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소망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인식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을 때 호산나라고 외치던 사람들의 모습과 별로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일부터, 그 일로부터 며칠 되지 않아 예수님께서는 붙잡히셨고 고난당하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침통한 마음으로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소식을 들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돌아가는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났었지만 자신의 눈높이로 예수님을 이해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이들의 모습은 어쩌면, 어쩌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변화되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무를 마치고 돌아가는 선데이 크리스천의 모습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에게 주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슬픈 마음으로, 침통한 마음으로 일어난 일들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의 기대와 다른 메시아의 모습에 실망하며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한 채 돌아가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다가오셨습니다. 문제는 다가오신 예수님을 이들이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눈이 가리워졌다는 것 무슨 뜻일까요? 삼십일 절을 보시면 나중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를 알아보았다라고 합니다. 눈이 가리워졌고 눈이 밝아졌다라는 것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사울이 다메섹에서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예수님을 만나 눈이 가리워진 것과는 다릅니다. 사울은 빛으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볼 수 없었던 반면에 엠마오로 가고 있던 이들은 사물은 알아보았지만 본질은 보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로 인해 혹은 그들의 연약한 믿음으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특정한 목적으로 그들의 눈을 잠시 가리우셨던 것일까요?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들이 엠마오로 돌아가던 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실망과 슬픔 속에서 엠마오로 돌아가던 이들에게 바로 예수님께서 다가오셨다는 사실도 있지요. 이들은 결국 시간이 흘러 예수님을 알아보았고, 그래서 엠마오로 가던 그들의 길을 돌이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의 관점에서는 처음부터 아, 부활하신 예수님이구나 라고 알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그 시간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혹은 아쉬운 그런 시간들은 아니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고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게 믿는 사람들이여, 그리스도께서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그리고 예수께서는 모세와 모든 예언자들로부터 시작해 성경 전체에서 자기에 관해 언급된 것을 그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비록 이들이 자신의 눈앞에 있는 이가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지는 못했지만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이들은 중요한 사실을 배웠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모세와 여러 선지자들로부터 그들을 통해 전해 내려왔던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이들은 깨닫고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기에 이들의 슬픔과 고통의 시간은 조금 더 길어졌지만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더욱 깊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들이 다 뜻이 있는 계획적인 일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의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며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인간에게 고통을 주는 가학적인 존재로 오해할 수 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잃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지요. 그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셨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보내셨습니다. 그렇기에 모든 고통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설명할 수도 없고 설명해서도 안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나날이 더 커져가고 있지요. 올바니만 하더라도 하루 확진자가 백 명 가까이 그렇게 치솟으면서 어제 뉴욕 주지사는 십삼 일부터 열 명 이상의 소모임을 금지한다고 발표하기까지 했습니다. 코로나 팬, 코로나라는 이 질병 하나로 미국에서만 하루에 십사만 명 이상이 감염되고 있고 약 천사백 명이 하루에 죽어가는 그런 고통의 현실입니다. 답답하지요. 불안함과 고통이 그런 우리 안에 가득 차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일지라 일지라 하더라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우리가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 가운데 버려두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다가오신 예수님께서는 비록 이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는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이들은 구약 성경이 증언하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깊이 깨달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어 이들의 눈이 열렸을 때, 그래서 예수님을 알아보았을 때, 이들은 자신들이 깨달은 것, 자신들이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다시금 엠마오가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메시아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고통에 빠져있던 사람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고 성취되고 있음을 증거하기 위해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여 지속되었던 고통의 기간도, 슬픔의 시간도, 무지의 그런 기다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는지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사회가 움츠러들었고 경제적인 고통이 심화되면서 사회는 분열과 갈등의 골이 더욱 깊어져만 가는 그런 시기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소망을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두 개의 질문을 살펴보았지요. 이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물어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엠마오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엠마오는 어디인가요? 팬데믹 이전이었다면 저는 예루살렘이 교회이며 우리의 집, 직장, 일상이 엠마오라고 생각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팬데믹으로 인해 더 이상 그러한 구분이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일요일에 교회 건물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일상에서는 세상과 똑같이 살아가기에 붙여졌던 부끄러운 단어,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단어도 더 이상 이제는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일요일에 교회 건물에 오는 것, 이른바 주일 성수라는 표현이 사람들에게 신앙의 척도로 여겨졌었지요. 선데이 크리스천이라는 단어는 바로 이 기준에서 나온 부끄러운 단어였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발표되고 있는 여러 통계 자료를 보면 팬데믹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이러한 비율은 나이가 낮아질수록 점점 더 커지는데 <clears throat> 밀레니얼의 경우 기존 교회에 출석하던 오십 퍼센트만이 딱 절반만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참으로 슬프고 끔찍한 통계이죠.
팬데믹이 지나고 나면 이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이 언제 올지 아무도 알지를 못하지요. 심지어 과거의 일상이 아니라 새로운 일상, new normal을 대비하라는 사회적 경고에서처럼 우리의 신앙도 신앙의 new normal을 계획하고 대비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신앙의 new normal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신앙의 new normal을 바라보는 우리에게 희망찬 소식이 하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죄와 사망에 빠진 인간을 그럼에도 불쌍히 여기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그리스도인 몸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드러내야 하는 교회의 사명, 이런 사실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본질을 어떻게 변화된 사회 속에서 담아낼 수 있겠는가라는 고민이 바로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치열하게 해야 하는 고민이지요. 어디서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제자들이 배웠던, 깨달아야 했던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한다라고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을 보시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는 제자들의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어지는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들은 곧 그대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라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 뜨거워졌던 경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경험으로 인해 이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 마음이 뜨거워졌던 경험, 여러분 가장 최근에 언제 경험하셨는지요? 말씀을 읽고 깨닫게 되었을 때 마음이 뜨거워졌던 그 때를, 내 삶의 변화를 일으키겠다고 내가 변할 거야 라고 다짐했던 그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 때문에 뜨거워지셨나요? 팬데믹으로 인해 참 좋은 강연들이, 웨비나들이 온라인에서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강연을 듣다 보면 마음이 뜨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 내가 이런 실수를 했었구나. 그래, 내가 이제는 이렇게 한번 바꿔봐야 되겠어. 그러면서 내 삶의 결단을 하며 마음이 뜨거워질 때가 있죠. 그렇다면 좋은 강연을 듣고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과 좋은 설교를 듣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은 어떻게 다를까요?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적인 이야기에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성령의 은혜라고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정보의 홍수의 시대에, 설교가 넘쳐나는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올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성령님의 인도를 직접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실 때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실 수 있기를, 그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그런 축복을 모두가 경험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 성경을 직접 읽는 것이 중요할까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시인 말씀이 우리 신앙의 근거이기 때문입니다. 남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혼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미국 장로교 헌법에 따른 예배 순서에는 Prayer for Illumination 이라는 순서가 있습니다. 한국어 번역으로는 이제 illumination이 이제 조명이기 때문에 조명을 위한 기도라고 이걸 번역을 하는데요. 이렇게 설명합니다. 조명을 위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해하고 선포하고 그리고 살 수 있도록 성령님에게 힘을 주시도록 요청하는 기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기 전에 이 Prayer for Illumination을 하죠. 사실 이 기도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개인적으로 읽을 때마다도 해야 하는 기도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성령님을 통해 성경을 이해하고 깨닫게 되기를 소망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마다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시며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내 눈을 열어 주의 기이한 법을 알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성경이 한결같이 증언하시느니 곧 예수님을 알게 해달라고, 말씀을 통해 우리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은 이 삶의 순간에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신 말씀을 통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엠마오로 향했던 제자들처럼 소망을 잊어버리고 부활하신 주님이 눈앞에 있음에도 깨닫지 못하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먼저 다가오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지금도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사 문 밖에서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여는 자에게 오셔서 그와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도 소망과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